이번 역은 논현역입니다.
7호선 논현역의 역명 역시 지역명에서 유래된 거고요. 논현이라는 지역 이름은 논고개라는 데서 또 온 거라고 하네요. 예전에는 그 고개 좌우로 벌판과 논밭이 있었다고 하고요. 논현역은 이용객이 상당히 많고 붐비는 서울 지하철역 중 하나입니다. 안녕하세요. 논현역에 도착했습니다. 논현역에는 과연 어떤 탐사 지역이 있을지 궁금하시죠? 저와 함께 맛과 멋의 논현역으로 출발해 보시죠. 논현역 주변에서는 가구거리가 특히 유명한데요. 또한 주택이나 아파트를 비롯해 원룸촌 같은 주거지역, 다양한 상권들도 많이 발달돼 있습니다. 논현역 하면 생각하지 않을 수 없는 논현동 가구거리는 물론 탐사해 볼 거고요. 강남구 유일의 골목형 전통시장, 영동시장 탐사도 해보려고 합니다. 같이 가보시죠. 1번 출구입니다. 논현역 1번 출구를 가뿐하게 나가서 이렇게 좀 복잡한 도로변을 따라 걸어가면 저기 좀 보세요. 네, 논현 가구거리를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는데요. 논현동 교통 중심지에 수많은 가구 판매 업체가 밀집돼 있는 거리입니다. 이 가구거리가 1970년대부터 형성됐다고 하니까 역사가 굉장히 깊죠. 강남구청에서는 1996년에 이 거리를 가구문화 특화거리로 지정하기로 했습니다. 한 주방가구 전시장에 들어가 봤는데요. 와, 보기만 해도 뭔가 행복해지고 설레는 게 여자들은 어쩔 수가 없나 봐요. 논현동 가구거리엔 혼수용 가구, 공예 가구, 나전칠기, 부엌 가구, 사무용 가구, 그리고 인테리어 가구나 수입 가구까지 없는 가구가 없다고 하네요. 예비 신부들은 꼭 한번 와보고 싶어 한다죠. 전 예비 신부는 아니지만 여자들의 로망이 가득 담긴 예쁘고 고급스러운 가구들을 둘러보자니 그 마음을 조금 알겠더라고요. 거울도 그냥 거울이 아닌 거 있죠? 동화 백설공주에나 나올 것 같은 예쁜 것들이 잔뜩 있었습니다. 구경하느라 좀 지친 몸을 푹신한 소파 위에 뉘어보기도 했고요. 논현 가구거리엔 원목 가구들을 전문적으로 판매하는 매장들도 많다네요. 처음엔 명품 가구거리의 이미지는 그다지 없었다고 하는데요. 시간이 지나면서 친환경, 원목, 명품 가구 등을 전문적으로 판매하는 매장들이 점점 늘어나 최근 고급 가구 거리 이미지도 생겨난 거라고 합니다.
다른 데에 비해 뭐 가구들의 마감도 좋고 뭐 퀄리티도 좋아서 소비자분들도 많이 찾아주시는 것 같아요.
자, 나중에 진짜 예비 신부가 되면 또 오는 걸로 하고 이번엔 논현역 2번 출구로 나가서 씩씩하게 조금만 걸어가 보면 바로 영동 전통시장을 만날 수 있게 됩니다. 영동 전통시장은 1973년에 개설된 강남구 유일의 골목형 전통시장이라고 하는데요. 골목골목의 강남권에서는 보기 드문 정겨운 재래시장의 상인들의 모습과 다양한 먹자골목들의 매력이 숨어 있습니다. 또 바닥 포장이나 노점 배치 같은 현대화 작업을 진행해서 좀 더 깨끗하고 쾌적한 시장 환경이 만들어지기도 했다네요. 이런 소박하고 정겨운 느낌의 가게들이 은근히 더 인기가 많다고 하네요. 여자들, 특히 예비 신부의 로망을 가득 품은 논현 가구거리 탐사. 강남권에 있어서 더 소중하고 정겨운 전통시장 탐사 어떠셨나요? 논현역 주변에 가볼 만한 곳으론 학동공원이 또 있는데요. 논현동에 위치한 산지형 공원이고요. 자연과 더불어서 운동시설, 휴게시설 등도 잘 구비된 시민들의 휴식 공간에 산책하기에도 좋답니다.